여러분, 지금 비상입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전진건설 로봇을 너무 많이 매도를 하셨어요. 물론 수익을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좀 불안하다, 그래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실 건데, 매도하신 분들은 전진건설 로봇이 십만 원 이상 올라갈 걸 알고 있어도 매도하셨을까요? 제일 무서운 게 개인들이 팔아버리고 외국인과 기관들이 물량을 확보하면 바로 쏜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매도하신 분들은 전진건설 로봇이 날아가는 걸 보고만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불안하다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시는 거예요. 전문가 도움 없이 이렇게 하시는 건 오히려 돈을 잃는 거니까 오늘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요. 자, 지금 전진건설 로봇이 육만 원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전진건설 로봇의 미래 먹거리의 대부분은 북미 인프라 투자와 콘크리트 펌프카의 기술 고도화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노후화된 도로와 건물의 재건축이 있죠. 거대한 건물을 지으려면 콘크리트를 높이 쏘아 올려야 되는데 이게 장비의 내구성과 안정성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 험한 건설 현장에서 고장 없이 효율을 극대화하려면 전진건설 로봇의 검증된 펌프카 기술이 꼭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전진건설 로봇은 단순히 장비만 파는 게 아니에요. 북미 시장 점유율 상위권을 유지하며 브랜드 파워를 통째로 납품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일반적인 기업들만 전진건설 로봇 걸 쓸까요? 사우디, 일본, 미국, 유럽 같은 나라에서 가장 튼튼하고 효율적인 건설 장비를 쓰려면 결국 실적이 검증된 전진건설 로봇 걸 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전진건설 로봇이 전망이 더 좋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게 전진건설 로봇을 매수하는 건 누구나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건 언제 매도하냐죠. 많은 분들이 내 돈이 크게 들어가니까 매도를 잘 못해요. 왜냐? 더 갈 것 같으니까. 그죠? 지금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이 뭐죠? 그냥 투자해서 숫자 놀이하는 게 아니에요. 전진건설 로봇에 투자하고 수익을 보고 매도를 해야 진짜 내 돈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차트 보시면 제가 설정해둔 조건값에 이렇게 형광색 줄이 가져 있을 거예요. 조건값을 복잡하게 설정해놔서 큰 상승이 나오거나 나올 예정일 때만 형광줄이 그어지게 설정해놨는데 정확히 이월 이때 형광줄 그어져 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문자로 이 형광줄이 언제인지 얼마까지 가는지 전진건설 로봇의 목표가 매도가를 딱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이 있어요. 여기로 백 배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들만 전진건설 로봇의 목표가 매도가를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전진건설 로봇이 얼마나 올라가는지 떨어지는지 그것만 딱 보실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올라가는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같이 올라갈 종목이 뭐가 있는지 정확히 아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요. 요즘 국내 증시를 보면 주식 투자 안 하면 벼락거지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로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 본 사람도 많고요. 내가 투자한 종목이 더 오를 수 있을까? 또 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 돈을 못 벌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많이 불안해 하시더라고요.
지금 여러분이 전진건설 로봇을 가지고 계시더라도 단순하게 놔두면 오르겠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처럼 올라갈 게 뻔히 보이는 이런 시장에서 다른 종목들 한 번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쭉쭉 올라가는 거 그냥 보고만 있는 게 너무 아깝잖아요. 이런 시장 또 언제 올지 모릅니다. 생각해보세요. 요즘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에이아이며 로봇들이 지금 개발 단계입니다. 아직 상용화가 되기에는 좀 멀었죠. 그죠? 근데 이미 주가들은 영향을 받고 있다는 말이죠. 그럼 지금 여러분이 로봇이나 에이아이 섹터에 들어가야 될까요? 아니죠. 그 뒤를 생각하셔야죠. 로봇이며 에이아이들이 결국 제일 필요한 건 배터리입니다. 여러분이 간과하고 있는 게 배터리 일 위인 나라는 중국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배터리가 세계 일 위의 품질을 가지고 있어요. 아무리 중국산이 중국에서 매출 일 위라고 하더라도 세계적으로 보면 배터리에 중국산을 쓰지 않는다는 말이죠. 지금 중요한 건 우리가 다 아는 배터리 업체가 아니라 배터리 소재 업체를 알고 저점 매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여러분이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회사들 중에 거래대금 백억도 안 되던 회사가 갑자기 공시가 떴어요. 그리고 대형 계약이 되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세 번, 네 번 순식간에 올라가 버립니다. 그만큼 지금 주식시장은 전례가 없을 정도로 상승이나 하락에 대한 반응이 바로바로 오고 있다는 거예요. 이걸 그냥 지나치시면 여러분 돈 벌 기회를 놓치시는 거고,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이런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 영상에서 다 공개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충격적이었어요. 혹시 여기 카카오톡방 운영하시나요? 그 방이랑 종목이 똑같네요 라고 하시면서 카카오톡방 링크를 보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하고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올리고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웃긴 게 다 올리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보내주면 나머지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일단 채팅방 신고는 했는데 아직 없어지진 않았어요. 이때 느꼈죠. 아, 이거 영상에서 이렇게 바로 공개하면 이렇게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방식을 좀 바꾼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이 있어요. 여기로 백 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매도가 보내드리고요. 어, 이렇게 또 다른 계약으로 상승할 종목들 다시 정리해 놓은 거 같이 보내드릴 건데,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를 제가 원래 영상에서 다 공개한 종목입니다. 저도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편하고요. 하지만 불법 리딩방에서 제 종목을 돈을 받고 팔고 있기 때문에 유출될까봐 어떤 섹터, 어떤 사이클에 관련된 종목들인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아래 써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백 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신 분들이 업자인지 사칭폰인지 다 확인한 이후에 자료랑 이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 꼭 누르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시장은 국내 증시가 좋아진 부분이 당연히 있지만 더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미국 쪽이 금리 압력을 낮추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나타날까요? 달러의 힘이 약해지겠죠? 자, 채권 예금의 이자 수익률이 떨어질 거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달러 자산에 묶어둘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달러를 매도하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돼요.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달러를 쓰는 미국보다는 해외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유자금이 백억이 있어요. 근데 이걸 그냥 고이 모셔둘까요? 절대 아니죠. 백오십억짜리 집을 사기 위해서 내 돈을 불려줄 만한 곳을 찾게 됩니다. 근데 그걸 절대 비트코인 같은 곳에 넣지 않는다는 거예요. 당연히 기본적으로 실물이 있는 기업에 안정적으로 투자하게 되는 거고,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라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낮고요. 반도체며 에이아이, 배터리, 방산, 조선, 친환경 같이 실질적인 매출로 성장하는 산업이 집중돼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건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며 에이아이 같은 테마보다는 현금 흐름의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실적이 있다는 거예요. 아, 실적이 꾸준히 상승하는 기업이구나 하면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주가가 상승을 해주죠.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게 뭐죠? 바로 밸류업이죠. 이건 대놓고 주식시장 살리겠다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같은 이익이라도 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한 회사가 계약을 했어요. 예전 같으면 십 퍼센트만 오를 거 앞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 있게 기업의 가치를 높여주겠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실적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관련된 수혜주도 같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한 기업의 계약이 있어도 대기업이랑 계약하지 않는 이상 그 기업만 오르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죠. 수혜를 받을 관련 종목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조건이 갖춰졌다. 지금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이 불장이라고 하지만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어디에 투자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으신 만큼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수혜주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 이제 시작될 불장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공개해드렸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영상에서 공개했던 종목들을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신고는 했는데 계속 공개하면 구독자분들이 어떤 피해를 입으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식을 바꾼 거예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백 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 자료랑 목표가 매도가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이거 굉장히 번거로워요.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몇만 분, 몇십만 분이 계신데 제가 방치할 수가 없어서 문자로 대신 받고 있는 거고요. 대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자료랑 목표가 매도가 받아보시는 분, 안 받아보시는 분 올해 이천이십육 년 계좌 앞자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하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내가 가진 종목이 왜 안 올라갈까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이에요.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따야 내게 되는 거니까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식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